아니, 도대체 센터가 어디 있는 거야? 이 사람들은 센터를 어디서 찾는 거야? 센터를 찾아서 유튜브에서 실제로 그 동영상을 보고 스키 탈 때는 사실 하기가 어렵거든요. 스키판 위에 올라서서 스키판 위에 흘러가는 게 아니라 내가 스키판 위에서 적극적인 움직임을 통해 스키를 조정해 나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 중에 하나입니다.
유튜브에서 실제로 하는 방식은 알겠지만 실제로 해보면 잘 안되거든요. 스키는 시작할 때부터 잘 타기에 이르기까지 매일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심지어는 알파인 스키 국가대표와 스키 지도자의 꽃인 demonstrator들도 매일 듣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것은 전 세계 스키 기술 산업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인 센터 포지션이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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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Center position은 스키를 타고 내려가면서 모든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무게중심이 가운데 있는 자세를 말합니다. 복합적인 구조로 이루어지는 센터 포지션은 발바닥, 스키판, 고관절, 부츠에 각각의 네 가지 구조가 더해지는 순간 센터 포지션이 만들어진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발뼈의 구조는요, 보시는 바와 같이 뒤꿈치 가운데에서 두 번째 발가락까지의 세로로 이루어지는 축을 center axis of foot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발의 센터 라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스키판의 구조입니다. 보시는 그림과 같이 스키에서의 앞과 뒤 side cut을 제외하고 부츠를 binding에 장착한 정면 구조를 살펴보면은요, 좀 전에 이야기한 center axis of foot과 같이 두 번째 발가락이 스키판 센터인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부츠 속 inner 부츠를 빼면은 지금 제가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너 부츠를 빼면은 이 안에 발 받침대인 부츠 보드라는 게 나오는데, 이 보드는요, 고유의 기울기, 즉 각이 있으면 이 각은 낮은 자세에서도 전후 균형을 유지할 수 있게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발바닥 감각은 부츠 속 보드의 각과 같은 기울기로 서 있도록 노력해야 전경각과 발바닥의 센터 포지션을 만들 수가 있는 것이지요. 자, 네 번째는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고관절의 구조를 이해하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고관절의 구조는요, 고관절이 그림과 같이 수직으로 잘 정리되어 다운 모션에서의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제가 엉덩이의 수직 운동을 스키의 압력 전달 시 골반을 뒤로 꺾지 않고 수직으로 낮추면서 발바닥 전체에 압력에 전달되게끔 그런 느낌을 받도록 수직 운동을 하셔야 된다는 것이죠.
자, 스키를 탈 때 스키판에서 내가 이끌어가는 이런 동작들이 필요로 한데도 불구하고서 아직까지 좀 끌려다니시는 중상급 스키어들도 있고 또 초보자들은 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자, 시즌 초에 이 센터 포지션의 구조를 좀 이해를 하고 원리를 이해를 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이 네 가지 구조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고, 그 다음에 스키는 되게 감각적인 운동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설명한 그 네 가지 구조를 잘 머리에 인지하시고 이번 주말에 오셔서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포지션의 재확립을 한번 시키도록 하시는 것도 되게 이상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센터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센터 포지션을 찾아서, 자, 발바닥 감각, 자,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발바닥,
Tested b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자, 센터, 센터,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자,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Good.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You're like a centerfold. Ooh, that sugar sweet.
오케이.
You got what I need.
자, 이런 데 와서는 좀 속도를 줄이고 내려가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여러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자, 여러분들 센터 좀 찾으셨나요? 자, 네 가지 구조 잘 이해하시고 여러분들도 감각의 모든 감각들을 다 총동원하셔가지고 이번 시즌 초에 센터 포지션을 찾도록 바라겠습니다. 사실은요, 이 센터 포지션의 0.5mm, 한 0.3mm 또는 크게는 1cm의 그 범주의 차이에서도 센터의 위치가 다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키가 되게 민감하고 섬세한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이 center position 찾는 게 매 해년 시즌마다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들 중에 하나고, 또 시즌 중반에도 이러한 과정들을 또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러한 포지셔닝을 잘 잡은 이후에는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는 테크닉들이 그 다음에는 올라가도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대다수의 그 어떠한 유튜브나 이런 내용들 보면은 다 기술 level up 이런 쪽으로만 다 신경을 쓰고 있으니 포지션도 제대로 안 돼 있는데 이게 막 느는, 막 어떻게 그걸 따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유튜브를 보고서 실제로 따라 할 수가 없는 게 여러분들의 포지셔닝을 제대로 잡질 못한 상황에서의 인풋들만 들어오니까 그게 사실 어려운 거죠. 그래서 올 시즌에 이 포지셔닝만 잘 잡아도 그 다음에 다른 분들이 얘기하시는 그런 테크닉들, 그런 것들이 쉽게 접근할 수가 있고, 그게 몸으로 표현이 되고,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스키가 발전되면서 안전하게 스키를 탈 수 있는 어떤 환경이 이루어집니다. 자, 스키의 원리와 구조를 알면은 스키가 는다의 대한스키 지도자연맹 교육위원회 위원장 양성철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자, 센터 포지션을 찾아라! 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갖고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